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부활 다음 새 아침을 맞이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아름다운 주님의 광채가 오늘 저희의 영혼을 환히 비추어 주옵소서. 영적인 아름다움을 찾게 하시고 아름다움을 쫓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의로운 번제를 드리는 저희 생활이 있게 하옵소서. 온전한 사랑이 저희를 이끌어 주셔서 사랑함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충만한 복을 허락해 주셔서 주변 사람들과 은혜와 복을 나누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무겁고 어두운 영혼이 날마다 주님 안에서 부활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복된 은혜의 손길이 오늘도 임하게 하여 주셔서 나아지게 하소서, 회복되게 하소서, 온전케 되게 해주셔서 일어나게 하시고 다니게 하시고 치유의 광선이 온전히 채워지게 해주셔서 오늘도 기쁨으로 한 날을 시작할 수 있게 하옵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의 성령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나쁜 병균은 물러가게 하시고 건강한 영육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힘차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병원에서 진찰과 재활훈련 받으시고 또 계속해서 이후의 치료 과정 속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서 힘을 얻게 하시고 오늘도 소망을 갖고 믿음으로 잘 치유받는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주시고 위로하시고 평안케 해주셔서 주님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서게 하시고 모든 삶의 터전이 안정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한 날을 보내게 하옵소서. 한국에 있고 외국에 있는 모든 자녀들이 맡겨진 역할을 감당할 때 주님의 뜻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 속에서 빛이 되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된 삶이 평생 이어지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집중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이 학업을 통해서 다음 단계를 준비해 나갈 때에 감사함으로 열정으로 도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부족한 것 주님께서 채워지게 하시고 잘하는 것 더 잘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북돋아 주시어서 학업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믿음에 승리하는 학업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학하는 모든 시간들, 시험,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것들 하나하나 주관하여 주시어서 우리 학업의 자리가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장성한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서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문이 열리게 하시고 기회가 생기게 하시고 만남이 있게 하시고 복된 가정의 분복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갖게 하시고 도전할 때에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게 하시고 이 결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실들이 맺힐 수 있도록 모든 상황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감사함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복된 우리 독립한 세대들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한 비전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일터를 주님 앞에 오늘도 맡깁니다. 가게, 사업처, 직장, 학교, 또 개인적으로 계속 역할을 감당하는 모든 것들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시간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일터들이 하나님의 아름답게 복을 온전히 증거하고 나눌 수 있는 통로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많은 사람들에게 빛이 되게 하시고 안식처가 되게 하시고 힘이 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는 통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전이 있게 하소서, 도전하게 하소서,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하나씩 하나씩 진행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결과들이 생기게 하시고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열정과 믿음을 부어주셔서 흔들림이 없게 하옵소서. 특별히 지금 어려운 시간에 있는 일터 주님께서 아시오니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여 하늘의 신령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전보다 더 풍성해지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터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일하는 모든 동역자들, 직원들, 또 거래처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셔서 모두가 함께 다 잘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주의 은혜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신앙 고백이 넘쳐나는 일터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감사함으로 잘 다녀오시게 하옵시고 출타하는 시간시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며 마음에 기쁨이 채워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5대양 6대주에 나가 있는 우리 선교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말씀에 의지해서 죽으면 죽으리라 오늘도 주의 은혜를 마음껏 나누고 있사오니 도우셔서 그 말씀이 흥왕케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편만하게 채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 계속 기도하고 헌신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세 분의 선교사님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도우시고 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비전을 가지고 계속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부족하지만 후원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오직 말씀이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게 도와주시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전달하는 복의 통로가 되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 건강지켜 주셔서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크라이나 함께 하셔서 전쟁이 종식되게 하시고 다시 평화가 찾아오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마음껏 전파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감사의 고백, 감사의 행동, 감사의 찬양이 넘치게 하심에 오늘도 감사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온전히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개미와 대화하고 싶어서 개미 앞에서 종일 웅얼거리게 되었습니다. 개미, 그 말 전혀 알아듣지 못합니다. 이 사람이 개미를 너무 사랑해서 너무 귀하게 여겨서 개미와 대화하고 싶었지만 개미는 이 사람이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전혀 들리지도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개미는 자신의 존재를 정확히 의식하지 못한 채 이리저리 돌아다닐 뿐입니다. 개미는 인간의 이 말뿐만 아니라 인간 자체를 받아들일 능력이 없습니다. 개미는 자신과 같은 어떤 육체, 형태, 또 자신과 같은 생활, 또 땅 속에서 같이 땅을 파는 그러한 일들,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있는 그 개미들끼리 서로 교류하고 말이 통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간과 만나고 대화하고 교제하시려고 너무 간절하신데 방법이 마땅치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분이고 인간은 땅을 딛고 살아야 할 존재고 이 수준, 이 차원이 다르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인간에게 접근하고 싶어도 인간이 쉽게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거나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몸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지극히 높은 존재, 차원이 대단한, 위대한, 생각할 수 없는 그 존재가 낮은 차원의 존재인 인간과 소통하려고 할 때 직접 내려오셔서 우리를 만나시는 방법밖에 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모든 말씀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드러내 주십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체의 형상, 하나님의 본질을 표현하는 형상, 밖으로 나타낸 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유일하고 위대한 선물이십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도 하나님을 본 적 없습니다. 정확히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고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다양한 말씀하시고 어떤 인품을 보여주시고 사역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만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과 같다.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두운 정말 아무것도 없던 무질서의 그러한 세계 속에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빛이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얼굴을 뵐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 비춰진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세상을 창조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이 우리에게 비춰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을 깊이 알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당신의 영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깊이와 넓이를 충만하게 깨닫게 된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본문 7절에서는 우리는 질그릇처럼 투박하고 볼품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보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예수님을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큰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마음껏 활용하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생활을 하게 만드신다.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거룩한 사명, 거룩한 희망을 계속 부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의 인간을 위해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대체 왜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인도하시려고 하는지, 왜 구원하시려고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들어가게 하실 수 있는지 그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 것 이외에 다른 내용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것을 과감히, 과감히 거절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빼고 하나님을 알겠다. 가짜입니다. 예수님을 제외하고 예수님을 대치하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게 되었다, 찾았다. 그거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아주 잘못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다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행동 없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곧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의 모습이 하나님이 가지신 본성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모습이 없는데 하나님은 그런 모습이 있다. 그렇게 누가 가르친다면, 또 누가 그렇게 주장한다 그러면 그건 왜곡되고 거짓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으려는 모든 행동, 이것은 하나 기둥을 붙잡고 이게 코끼리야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구약 성경의 하나님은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모습과 다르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주장의 근거에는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예수님을 서로 별개로 그냥 비교하고 싶어서 특정한 그러한 사건을 가지고 그냥 두 분이 어떻게 다른가 이렇게 약간 비판의식을 가지고 설명하려고 하는 그러한 태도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하신 말씀과 행동을 근거로 비추어서 구약 성경의 하나님을 이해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일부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인도해 주신 신실한 신앙인들입니다. 사람입니다. 사람. 그 신앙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습 일부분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성으로 통째로 이 땅에서 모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대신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하신 말씀과 행동 모두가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보면 하나님을 전체적으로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주 당신이 하시는 말씀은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 내 안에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언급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알려주시는 것을 내가 그대로 너희에게 전달할 뿐이다. 아버지께서 하고 싶으신 일을 내가 너희에게 그대로 행동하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보는 자가 하나님을 본 자다, 이렇게까지 단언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분의 행동을 보는 자, 하나님을 본 자다. 다른 것은 없다. 명쾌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19절에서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시고 계신다 라고 바울이 설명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 안에서 충만하게 있는 그대로 다 나타나고 계신다 라고 알려주신 겁니다. 이런 진실을 우리가 100% 다 이해할 수 없는 것 압니다. 인간은 내 머릿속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할 때 100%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그 대단한 분을, 그 위대하고 전능하신 분을 내 안에 집어넣겠습니까? 다 이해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있는 그대로 믿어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본성을 경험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 그 본질, 하나님의 본성을 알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묵상해야, 그래야 하나님의 특징을 제대로 있는 그대로 알 수 있게 만드십니다. 그때 얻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무신론자였습니다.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알려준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프로이트의 주장을 신뢰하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워낙 심리학으로 자기 그냥 표현한 것인데 일부분만 이렇게 신앙적으로 성경에 비추어서 받아들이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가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육체적 아버지와의 관계가 문제가 생긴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못 믿는다는 겁니다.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라는 사실도 믿지 않았다. 이렇게 자기가 여러 가지 자료와 연구 결과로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일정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러한 주장입니다. 그가 실예로 든 사람들이 있는데 니체가 그랬고 데이비드 흄이라는 사람이 그랬고 러셀, 버트란트 러셀이 그랬고, 샤르트르가 그랬고, 포이에르바흐, 공산주의 이론을 만들어낸 사람이죠. 쇼펜하우어가 그랬고, 까뮈가 그랬고, 이 많은 불신자들을 이렇게 연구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신앙을 연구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의 과거를 연구하다 보니까 공통점이 있었는데 다 아버지에 대한 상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에 대한 상처를 갖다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대신해서 오셨다, 이 말도 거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해야 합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예수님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에 한치의 주저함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의 삶이 얼마나 우리에게 진지했는지 그 십자가를 보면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너무나도 진지한 사랑의 표현이고 고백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구나 받아들이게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끊임없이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의 본성을 깨닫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삶에 용기를 주고 시작하게 만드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본성이 우리 영혼과 삶에 오늘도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믿고 따르게 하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대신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 영혼 속에 다시 담게 하시고, 예수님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헌신이 저희 삶에 가득 채워지게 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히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총의 역사가 저희들을 감동시켜 주시고 새롭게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